돈이 없어서 나는 불행해 이렇게 생각하시면 오해하시지 말라.
아멘.
오해하시지 말라.
아멘.
돈이 행복을 좌우하는 게 아니다. 돈은 필요한 것이로되 돈이 우리의 행복을 갖다 주는 게 아니다.
아멘.
이것을 신, 학술적으로, 학문적으로, 논리적으로 그렇게 기억하고 계셔야 돼요. 네. 그래서 물질은 필요한 것이지만 아마 가난한 사람들이 볼 때의 표준이 뭐가 행복이냐? 돈도 없고 가난해서 어려워서 제빵살이에 날마다 우리 그 참 생활이 어려운 이런 생활하는 사람들 입장에서는 아이고 나도 좋은 차 타봤으면, 아유 나도 좋은 집에 살았으면, 나도 돈 좀 흠뻑 써봤으면 하면서 기대를 걸고 소망하고 바랄 수는 있어도 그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건 아니다. 우리가 바랬던 대로 그 돈 많았던 사람들의 마지막은 겨우 병들어 죽더라.
정들어.
어떤 사람은 겨우 형무소 가서 죽더라.
정들어.
그렇기 때문에 돈 많으니까 별짓을 다 하다가 병들어 죽더라. 예. 돈 많으니까 나쁜 짓 했거든. 좋은 일 한 게 아니라. 예. 돈 가지고 좋은 일 하면 얼마나 좋겠어요. 근데 돈 가지고 나쁜 짓을 했기 때문에 오히려 돈이 그 사람에게는 불행이 됐다.
아멘.
그렇기 때문에 돈이 행복의 표준이 아니다.
아멘.
이걸 꼭 기억하시길 바라고요. 어떤 이는 건강이 행복이다.
건강.
건강이. 이것을 행복의 표준으로 삼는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건강한 사람이 다 행복한 거냐? 그럼 병들으라는 얘기입니까? 그럼 병이 행복이라는 얘기입니까? 그게 아니거든요. 건강하기 때문에, 건강한 이유로 다니면 사기치고, 건강한 이유로 주먹 세가지고 주 패다가 형무소 가고, 건강하다는 이유로 뻑이 되다가 엉뚱한 사건이 벌어질 때, 아하, 저 사람이 병들어서 약했으면은 저 불행을 안 당하는데.
맞아요.
그래서 행복의 표준은 건강이 행복의 표준이 될 수가 없다.
아멘.
내 말이 맞죠?
아멘.
예, 그러면 제가 목사고 공부한 사람인데, 나도 대학, 대학원, 신학대학원, 미국 유학, 박사까지 받은 사람이에요. 그렇게 무식하지 않다 이 말이에요. 근데 내가 어른들 앞에 무식한 소리 하겠냐 이 말이죠. 예, 그래서 건강, 그것이 행복의 표준은 아니고, 다만 환자로서 병으로 고생하는 분들의 소망이 있다면 나도 건강했으면 좋겠다. 그, 그분들의 소망이다 그 말이에요. 근데 건강해가지고 딴짓 하다가 나쁜 짓 하다가 형무소 갔으면은 그 사람은 건강 때문에 불행한 사람이 됐다 그 말이죠. 그래서 행복과 불행의 표준은 돈 많은 게 행복이 아니고 건강한 게 행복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또 어떤 사람은 명예가 대단해요. 아이고 저분 좋다. 아이고 저분 저런 분이라고. 아이고 저분이 성남시장이라고. 여기 성남인가요?
네.
야, 저분이 이재명이 누구지?
이제
네, 이재명. 아, 이건 재명이 못 죽을 사람이죠. 왜? 시장이면 시민들을 위해서 십팔 절. 근데 지금 뒤집어 쓰고 있는 죄목이 얼마나 많은지요. 참 안타깝죠. 겉으로 볼 때 시장했죠.
그걸 감싸는 놈
아주 또 뭐 했죠?
도지사,
도지사 했죠. 얼마나 명예롭습니까? 게다가 지금 뭐예요?
당대표.
당대표. 이게 탁탁탁 올라. 아, 명예가 대단합니다. 그런데 시장할 때 저지른 비리에다가 뭐야, 뭐야, 도지사 할 때, 도지사?
예.
도지사 할 때 진 죄에다가 지금 당수하면서 되어지는 일 가운데는 전부 죄투성이라. 아, 참 안타깝지요.
어.
참 명예로운데 국회의원까지 했잖아요. 지금 얼마나 훌륭한 분입니까? 그런데 그 명예가 행복이냐? 그 부인 사건부터 시작해가지고 조폭 연루된 사건부터 시작해가지고 아파트 질 때 대장동이 대장암인가?
네, 대장
대장동이 대장암이라는 거기 가면 대장, 대장암 걸려요. 그 대장암 가지고 대장동. 그 아파트 사건 때문에 얼마나 큰 사건이 벌어졌는지 여러분들은 몰라도 괜찮고요. 알아도 조금밖에 모르고요. 실제는 대단한 사건이 벌어진 겁니다. 돈도 뭐 한 돈 백만 원 벌었을까? 한 돈 천만 원 벌었을까? 한 십억 원 벌었겠지? 아니야, 백억 원 벌었을게. No.
매초.
뭐, 예. 아이고, 뭐 아시는 양반. 저 양반, 그때 그 양반 시장할 때 비서관 했던가?
살인
여러분, 웃자고 한 얘기, 어, 그럼, 그, 아니, 그런 얘기도 너무 많으니까.
살인 사건은 얼마나
예. 그러니까 그 욕 사건 같은 거, 뭐 살인 사건, 이게 저 어마어마합니다.
너무
누군 뭐, 내, 뭐, 이 강단에서 누굴 까고 미워하고 그게 아닙니다. 얘기는 명예, 그것이 행복인 줄 아느냐. 그 사람은 그 명예 때문에 오히려 불명예가 됐다 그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누가 잘하고 잘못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여러분들도 그런 생각을 가지고 있느냐 그 말이죠. 예.
저도 어떤 때는 목사 되는 것이 얼마나 싫고 목사 되는 게 뭐 좋아요. 난 우리 아들도 지금 목사지만은 아들이 신학교 들어간다고 합격증서를 가져왔었다니까. 내가 목사인데 내한테 추천을 받아야 되고 내가 사인해줘야 되거든요. 그런데 어디서 추천받고 어디서 사인 얻어갔는지 모르지만은 신학교 합격증서를 딱 받아가지고 왔어요. 깜짝 놀랐죠. 아이고 아들아 축하한다. 이게 아니고 눈이 땡그래가지고 뭐? 신학교를 가 네가? 내가 이래봐도 목사인데 아들이 신학교 가서 목사 되겠다고 하면은 환영하고 축복해줘야 될 일인데도 뭐? 네가 신학교를 가? 네가 목사를 해? 이런 정도로 걔가 무식하고 무능하고 학교 학벌이 없다는 뜻이 아니야. 어려운 일을 왜 가냐 이게야. 힘든 데로 왜 가냐. 아, 세상 말로 돈 버는 데로 가든지 명예로운 관직을 차지하든지 그래. 겨우 신학교에서 목사가 되려고? 여기 이 교회 목사가 누구인지 난 모르지만 그 양반 부자인가 봐요. 어?
아,
갑부인가 봐요. 아마 재산이 수백억 되는가 봐요.
아들도요.
맨날 이런 거 하는 거 보니까. 여러분, 목사는 이렇게 삽니다. 이렇게 삽니다. 네. 저도 양말 떨어진 거 꿈에 신고 왔습니다. 그렇지만 내가 부재한 게 얼마인지 압니까? 나는 안 써도, 나는 안 써도 나보다 더 어려운 사람을 도와주겠다.
어,
나는 떨어진 양말 신고 귀여워서 입고 왔어도 주님을 위해서 필요한 사람에겐 주겠다. 이렇게 살고 있거든요. 그래서 명예가 행복의 표준이 아니다.
네.
높은 관직, 대통령, 이게 명예에 그것이 행복이 아니다. 그 이름을 또 잘 지어야 돼요. 그 먼저 번 했던 사람 이름이 뭐죠? 대통령 했던 사람.
제인.
어, 문재인. 그 사람 무슨 천하에 무슨 죄를 많이 졌길래 이름도 문재인이라고 졌는지 모르겠어.
이런 놈은 왜 지랄
제 친구들 만나고 별 얘기들 하는데 그분이 어디서 태어났지?
양산.
경성 안 양산 양산이요?
양산에서 태어난 거? 어?
북한에 북한.
뭐, 한국에서 태어났는데? 북에서 태어난 사람은 대통령 할 수가 없습니다, 법적으로.
진짜?
거제, 그렇죠. 맞아. 거제도에서 태어났다고 신고가 돼 있다, 이 말이야.
거의,
근데, 그런데 천만의
거짓말.
거의,
말씀이죠. 이북에서 태어난 날짜, 시간, 장소 다 알고 있습니다. 그걸 폭로했던 어떤 스님이 암살당했습니다.
어,
아이고 뭐 이런 얘기 하려고 여기 그런 얘기 써 있지 않은데도 <laughs> 자, 그냥 결론 들어갈게요. 시간도 없으니까. 자, 여러분 명예가 행복한 거 아니다 이 말이에요. 예. 여러분 시장 못해서도 슬퍼하지 말아요. 여러분 대통령 못해서 슬퍼하지 말아요.
아멘.
어?
대통령 나오네.
뭐 대통령 뭐, 뭐 당대표 부인이 김누구지 아마?
김건희,
이름 몰라도 괜찮아.
김혜수.
부러워하지 말란 말이죠. 명예, 그것이 우리의 행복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명예가 없어서 하는 이런 소리 하는 게 아니라 명예가 그렇게 좋다고 흠모하고 그를 위해서 이렇게 했지만은 결과가 뭐냐 이거죠. 그래서 우리의 그 행복의 표준이라는 건 물질의 많고 적음이 행복의 표준이 아니다. 몸의 건강과 병듦이 행복의 표준이 아니다. 그리고 바로 명예의 높고 나음, 계급의 높고 얕음이 행복의 표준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또 많이 배운 거, 지식에 많은 지식을 가지고 못 배웠다고는 이것이 행복의 표준이 될 수가 없다. 오늘 성경은 말합니다. 신명기 삼십삼 장은 하나님의 아들, 하나님의 일꾼, 하나님의 쓰셨던 모세, 그가 마지막 떠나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축복한 내용들입니다. 오늘 여러분들은 축복된 말씀을 듣고 축복된 이스라엘 사람의 우시에 앉아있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의 복을 이스라엘 백성이 받는 것처럼 오늘 또 여러분에게 행복한 사람들, 오늘 설교의 제목이 그겁니다.
아멘.
행복한 사람들.
행복한 사람들.
우리는 명예도 없어요. 우리는 돈도 없어요.
돈도 없고.
우리는 건강도 없어요. 우리는 배움도 없어요. 이런 거 없어도, 이런 거 없어도 너는 행복자로다. 오늘 내 얘기가 아니고 오늘 신명기 삼십삼 장 삼십 몇 절이요?
아멘.
이십구 절? 예, 거기에 말씀하기를 너는 행복자로다. 내가 오늘 이 설교를 부탁받고 황 목사님 오늘 요 시간에 와서 설교 좀 해주시오. 그래서 약속을 하고서 저는 평생 설교, 어제 저녁에도 설교하고 뭐 내일 모레 또 설교로 가야 되고 주일날 설교 두 가운데 가야 되고 평생 저는 설교하는 사람이거든요. 그런데 설교로 올 때마다 올 때마다 후라 후라 후라. 후라가 뭔지 알아요?
예?
부들부들.
후라후라.
부들부들.
부들, 부들부들이 아니고 떨려서 부들부들. 예, 예, 그 떨립니다. 여기 서서 지금 큰 소리 빵빵 치는 것 같아도 굉장히 떨립니다. 우리 권사님은 높은 길 오시고 시간 지쳐오느라고 다리 아픈 다리 끌고 오느라고 지쳐서 힘들지만은 저는 여기 오기 정말 힘듭니다. 예? 평생 하는 설교인데도 오늘 가서는 무슨 말씀을 전하리까? 그러면서 별 글씨를 다 써가지고 오고 말이죠. 별 준비 다 해가지고 오고 말이죠. 어? 이 귀한 삼십 분 설교 오기 위해서 얼마나 시간 없이 있길래요. 오면서 차 안에서도 읽고 또 읽어보고 말이죠. 그러다가 지나가서 차 내리고요.
<laughs>
어, 보니까 지나갔어? 얼른 또 바꿔 타고. 이게 우리의 삶입니다. 적당히 한두 마디 때우고 적당히 웃김 한마디 하고 뭐 뭐라 한마디 적당히 하고서 나오는 거, 그게 설교가 아닙니다. 아버님, 오늘 이 귀한 심령들에게 무슨 말씀을 전해야 되겠습니까? 돈 버는 얘기할까요? 건강해지는 얘기할까요? 여기서는 세상 얘기가 아닙니다. 여기서는 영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되는 곳입니다.
아멘.
그래서 세상 얘기 몇 마디 하는 것은 예화로도 한마디 하면서 여기에 필요한 것을 증언하고 보태고 이해하기 좋게 하기 위해서 이런 말씀을 해두는 겁니다. 정말 어떤 사람 하나 얘기할까요? 시간이 정말 없기 때문에 참 제게는 짧아요. 저는 사실은 부흥회를 다니는 부흥사예요, 사실은. 그래서 미국 같은 데만도 뭐 사십 번을 갔다 올 정도면 다른 나라, 한국은 얼마나 많이 갔겠어요. 어떤 데 부흥회 하다가 형무소 갔다 온 적도 있고요. 뭐 이세벨이라고 했다고, 대통령 부인이 이세벨이라고 했다고 그 형무소 갔다 왔어요. 자, 어떤 집에 농부로서 염소 같은 걸 많이 키우고 농장하는 한 분 아저씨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옆집에는 에, 총을 쏴서 포수로다가 또 짐승도 잡고 하는 이런 그, 그 뭐야, 그 사냥꾼 이런 거 하는 분이 옆에 살았습니다. 아, 그런데 말이죠. 가끔 그 사냥꾼 그 집에 큰 개가 있는데, 사냥꾼은 개를 데리고 가거든요. 그게 있는데 어떤 데 이 집 넘어와가지고 말이죠. 이 집에 그 양을 막 물어 죽이기도 하고 말이죠.
어우.
그리고 미안하다고 하거나 죄송하다고 하거나 아이고 좀 물어단다고 주겠다고 하거나 그러질 않고 아무 말 한마디가 없어요. 벙어리인가 봐요 아마. 벙어리가 아니고서 어떻게 그냥 가만히 있을 수가 있어요.
예.
그런데 아이고 하루를 그렇게 한두 번도 아닌데 아 그래 자꾸 벌어지니까 이, 이, 이 농장하는 아저씨가 너무 속상해서 아이고 저 개를 좀 울타리에 좀 가두라고요. 그게 너무 우리 양을 자꾸 물어 죽이고 그러는데 그걸 좀 그 개 좀 좀 묶어서 가둬두세요.
예.
그러니까 아주 인상, 내가 거기 옆에 있었거든. 인상을 팍 쓰면서 그, 그냥 말했어요. 그래서 너무 억울하잖아. 속상하잖아. 그래서 그 이런 걸 다스리는 마을의 치안 판사님을 찾아갔어. 치안 판사님 찾아가서 판사님, 제가 이런 이런 상황 벌어졌습니다. 이걸 어떻게 했으면 좋겠습니까? 그랬더니 그 판사님이 아 그래요. 저는요 그 사람의 개를 가두게 할 수 있습니다.
가득.
그리고 그 주인한테 배상금을 내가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어.
그러더니 앉으세요. 그러면 차 한 잔을 탁 대접하면서 나까지 주더라고요. 난 구경꾼인데 한 잔 탁 떠먹었는데 내가 그렇게 해, 잘 들었다고 해드리겠다고.
<laughs>
그러더니 자, 그 대신 선생님께서는 에, 그대로 손해본 거 다 받아주고 개도 못 들어오게 못 나오게 해주고 할 테지만은 그 대신 선생님은 한 사람의 원수를 만들게 될 겁니다.
어.
뜨끔하잖아. 그 참 이상하네. 당신은 한 사람의 적이 생길 겁니다. 무슨 이해는 가잖아요. 예. 그런데 그 참 그 말 들으니까 참 이웃끼리 이렇게 사랑으로 지내야 될 텐데 적이 한 사람 생길 겁니다. 판사가 그렇게 놓은 거예요.
예.
나는 당신의 억울함을 안다. 당신의 말 내가 들어주겠다. 그 배상까지 받아주겠다. 그리고 개도 절대로 못 나오도록 울타리 집어넣어버리겠다.
예. 추워도.
그러나 차 한 잔 드세요. 하고 나서 한 얘기가 선생님, 그 대신 적이 한 사람 생길 겁니다.
음, 저기.
이 말을 들으니까 긴 설교가 필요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양반도 탁 느끼는 어떤 마음에 탁 힐링이 오는 거야.
차 한 잔 탁 마시다가 마신 반도 못 마셨는데 그 말 되게 참맛도 없어지는 거야.
<laughs>
그래서 서근서근 얘기하면서 내가 만약 당신 오는 대로 배상도 받고 애를 저기 개를 저기 우리에다 잡아놓고 했을 때 그 다음에 저 사람이 말이야 당신한테 더 원수로 삼고 말이야 더 해코지하고 말이야 더 당신을 괴롭힐지 모르지 않느냐. 지금 말 들어봐서 그 사람이 그러고도 남는 놈이다.
네.
이런 뜻이죠.
네.
정말 그 말 사실이거든요.
음.
그 대신 요 얘기 중요한 겁니다. 요 얘기하려고 이렇게 길게 끌었습니다.
음.
그 대신
음.
어떻게든지 화해하세요. 그래서 생각을 해보세요. 그래서 깊은 데까지 대답을 말을 판사가 얘기를 안 했어도 적이 생깁니다는 말 한마디와 함께 약간의 설명을 해주는데 벌써 이 사람도 지혜로워서 눈치를 탁 채고 하면서 판사님 잘 가르쳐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고서 판사 이 사람은 집에 갔어요. 가가지고 당장 이 사람이 뭘 했느냐, 조그만 양, 큰 게 아니고 조그만 거 매는 양을 세 마리 예쁜 걸 다 갖다가 이 집에 갖다 줬습니다.
어.
이 집에 애들이 셋인데 셋을 줬더니 이 아이들이 그냥 이걸 보자마자 야 이거 니들 키우고 니들 가져라, 예쁘고 귀엽지?
네. 네.
아주 애들이 좋아가지고 팔팔 뛰는 거야. 이야, 여기서 일이 끝났습니다. 여기서 일이 끝났습니다. 이 설교도 끝났습니다. 여기서 결론을 간단합니다. 애들이 그걸 키우는 걸 좋아하고 그걸 응? 그렇게 고맙게도 생각하고, 근데 혹시 개가 와가지고 저것도 준 그 염소를 저 양을 말이야 개가 또 물어 죽이면 어떡하나 그런 염려도 했어요.
네. 어. 음. 네.
그런데 옆집에 그 선물을 받고 나니까 사람 인간이 양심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참 친하게 지내게 됐어. 그런데 어느 날 이 사람은 양젖을 다 이렇게 갖다 주고 말이야.
음.
또 이 집은 말이야 사냥꾼이기 때문에 탁 잡아가지고 사냥 개가 딱 물어오면은 그게 괴기 덩어리 아닙니까?
아.
쑥쑥 쓸어가지고 잡숴보시오.
참.
그럼 일 끝났죠 벌써.
아멘.
그 판사 한마디의 지혜.
예.
야, 그 양 몇 마리 죽은 게 문제가 아니다. 너 민수 져가지고 나중에 더 큰 화를 당할지 모른다. 차라리 살살살살 요 방법을 좀 써봐라. 그랬더니 알겠습니다.
예.
방법을 썼더니 웬 아니나 다를까. 그냥 사냥해서 괴기 사냥해서 잡을 때마다 괴기를 가져와.
아,
자, 이게 사랑이고 이게 방법이야.
사랑이에요. 아멘, 아멘.
그래서 제가 내리는 결론은 더 많은 얘기도 준비됐지만은 그래서 내릴 수 있는 결론은 간단합니다.
네.
오늘 행복은 만들어가는 거야.
행복은 만들어가는 거야.
예, 누가 주는 거 아니야.
누가 주는 게 아니야.
행복을 우리가 만들어가는 거야.
네.
어, 행복을 만들어야지. 우리 가지고 있는 행복도 잘못하면 뺏겨. 어, 그런데 행복을 지키려니까 내가 약간의 희생을 통해서 행복을 지킬 수 있었고, 그건 희생이 아니라 행복을 만들 수 있는 조건이 됐었고 말이죠.
네.
그런데 이분들 사이좋게 이렇게 그 양 세 마리 가지고 더 큰 행복을 누릴 수가 있었다는 거.
네.
옆집은 적이 아니라 이제는 옆집이 우리의 친구가 됐고, 내 양을 그 개가 와서 물어 죽기는커녕 하고 오히려 우리 양까지도 지켜주는 이런 결론이 나왔고, 그래서 우리 선교사님 설교를 더 길게 많이 하셔야 되는데 그만 전 얘기 저 때문에 못해가지고 못 들어가지고 이따라도 또 하실는지 모르서 얼른 이렇게 끝낼게요. 더 할 수도 있지만은 에, 부디 여러분과 나는 에, 행복이라는 걸 당장 눈앞에 보이는 거, 어? 어떤 명예, 어떤 뭐 지위, 어떤 그 굉장한 물질, 뭐 건강, 뭐 이것만 가지고 행복이 아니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병든 이는 병든 이 위치에서, 가난한 이는 가난한 위치에서, 계급과 지위가 없는 사람은 얕은 위치에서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냐.
네.
판사는 그 높은 지위에 있으면서 그분이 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이었느냐. 알았다고. 원고, 피고. 피고 그대는 옆집에 그 개가, 당신 개가 물어준 거 있지? 세 마리값 플러스 손해배상 집어넣으라고. 이렇게 판사도 언도할 수 있다 이 말이야. 그런데 그보다 더 큰 언도를 했다고. 더 큰 선고를 했다고.
아멘.
더 큰 판단을 했다고.
아멘.
판단은 여러분이 하시고 결정은 여러분이 하셔서 오늘 신명기 삼십삼 장 마지막 절에 너는 행복자로다.
아멘.
아멘.
이 말씀의 뜻을 깊이 되새기며 가난한 거 그게 불행이 아니라는 거, 건강 그것만 행복이 아니라는 거, 돈 많은 거 이것이 무슨 명예가 높은 거 이것이 행복이 아니라는 걸 깊이 생각하셔서 있는 바를 족한 줄로 알고 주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 때 거기서 행복이 오는 것이지, 염소 한 마리가, 아니, 양 한 마리가 우리에게 행복을 주듯이 말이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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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스스로 지혜롭게 믿음으로 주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구세주요, 그분이 우리의 하나님이시요,
아멘.
아멘.
그분이 우리에게 행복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행복은 세상에 양이나 돈이나 건강이나 명예나 지위나 학벌이나 이것이 우리에게 행복을 주는 게 아니고, 이 믿음으로 주님 앞에 갔을 때 영원한 영생의 복을 받은 것, 이것 이외에 다른 행복이 또 어디에 있겠는가.
아멘. 아멘.
기도합시다. 아버님, 너는 행복자로다. 모세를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 무슨 뜻이 있습니까?
아멘.
세상의 사람들은 물질 많은 걸 행복이라고 그러고, 건강하게 왔다 갔다 뛰어다니니까 그것만을 행복이라고 그러고, 많이 배워서 높은 지위를 차지하다 보니 그게 행복인 줄로 착각하는 경우들이 많았습니다. 아버님, 돈이 죄란 얘기도 아니고요, 명예나 권세가 죄란 얘기도 아니고요, 건강한 몸이 죄란 얘기가 아니라 그 건강을 가지고 너 무엇을 했느냐? 너 명예와 지위와 권력을 가지고 무엇을 했느냐? 이것을 오늘 주님 우리에게 물으신다면 우리는 우리의 위치에서 감사할 줄 아는 믿음의 사람들, 행복을 만들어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
아멘.